행운을 선택하는 방법. 수년 전 친구들과 부부 동반으로 하와이 크루즈 여행을 떠났다. 이 여행을 위해 친구들과 10년 넘게 적금을 부었고 대부분 어렵게 휴가를 얻었다. 하와이 주의 주도인 호놀룰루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서 현지에서 4개의 섬을 크루즈로 도는 일정이었다. 크루즈 여행은 모두 처음이라 다들 기대가 컸다. 도착 당일은 날씨가 무척 좋았다. 크루즈를 타러 가는 길에 와이키키 비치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우리는 높고 푸른 하늘과 쭉 뻗은 야자수, 눈부신 바다의 풍광과 자유로운 서퍼들의 움직임 등을 마음껏 즐겼다. 우리가 사진을 찍느라 야단법석을 떠니 가이드가 인생샷은 크루즈 위에서 찍자고 해서 서둘러 배를 타러 갔다. 크루즈에 오르니 우선 어마어마한 규모에 입이 쩍 벌어졌다. 배 안을 운동 삼아 한 바퀴 걸으면 700, 800m나 된다고 했다. 승객은 3,000명 이상, 종업원도 1,000명이 넘었다. 이들이 다같이 일주일 동안 크루즈에서 생활하게 된 것이다. 크루즈에서의 첫 번째 밤은 전부 장거리 비행에 지쳐 골아떨어졌다. 다음 날부터의 즐거운 여행을 기대하며. 그런데 다음 날부터 매일같이 비가 내렸다. 무려 일주일 내내 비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가이드를 맡은 현지 교민은 하와이에 이민 온 지 20년 정도 되었는데 이렇게 황당한 날씨는 처음이라고 했다. 세계에서 제일 날씨가 좋다고 알려진 하와이에 무려 일주일 내내 비가 내리다니. 비가 오니 쌀쌀하기까지 했다. 다들 여름 옷만 준비해 왔기에 몸이 으슬으슬해서 감기 환자도 속출했다. 최악의 상황이었다. 하지만 이대로 그냥 넋 놓고 고대하던 크루즈 여행을 망칠 순 없는 노릇 아닌가. 야속한 날씨 때문에 하와이의 멋진 풍광을 즐길 수 없게 되자 나는 크루즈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다. 크루즈에서 할 수 있는 놀거리들을 하나씩 탐색해갔고 세계 각지에서 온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다.
마치 동네 친구처럼 지나가다 우연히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를 나눴고 그렇게 가볍게 시작한 대화가 저녁 식사 자리까지 이어지는 일도 있었다. 청년의 배낭여행이 아닌 중년의 크루즈 여행에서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친구를 사귈 기회가 언제 또 있을까? 하와이 여행을 마치고 한국에 도착한 후 사람들의 감상평은 둘로 나뉘었다. 여행 가려고 10년 넘게 준비했는데 그놈의 날씨 탓에 재미가 덜했다는 사람과 오히려 궂은 날씨 덕에 크루즈 안에서 다양한 사람과 교류하며 색다른 체험을 했다는 사람. 똑같은 상황에서 누군가는 운이 없다고 말했고 누군가는 새로운 경험을 하며 스스로 운을 발견했다. 윈스턴 처칠은 비관론자는 모든 기회에서 어려움을 찾아내고 낙관론자는 모든 어려움에서 기회를 찾아낸다라고 말했다. 어차피 세상의 모든 일에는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공존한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는 밝음과 어둠 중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방아쇠가 있다. 어느 쪽으로 그 방아쇠를 당길지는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우리에게 남는 건 선택이다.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그리고 지금 할 수 있는 것 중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그 선택에 따라 의미가 달라진다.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된 불운, 아니면 새로운 기회라는 행운. 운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다.